분석편을 보지 않으셨다면 상단에 뜨는 이곳에 가서 분석편을 꼭 보고 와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하는 이야기들이 어떤 이야기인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같이 공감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젝키의 화려했던 데뷔곡이죠. 학원별곡입니다. 보러 가시죠. 이렇게 오씨, 오, 이 뭐야? 뭐 난리네. 야씨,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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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끊어 새끼. 저는 이 당시에 H.O.T 옷보다 젝키 옷이 좀 더 멋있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H.O.T 의상보다 약간 젝키 옷이 좀 더 멋있었던 느낌. 와, 은지원 봐봐. 저렇게 무난하게 입었다. 하지만 저렇게 간지가 난다. 아, 와, 씨. 은지원은 솔직히 흑역사가 없어요. 이 신기한 게. 사람이 센스가 있고 약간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촌스러운 것도 없고. 맞아, 이거 맞아. 여기서 중얼중얼. 야, 힘들다. 카메라랑 사이즈가 안 맞죠? 이런 부분이 약간 H.O.T랑 많이 달랐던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지금 보니까 젝키가 더 약간 더 세련되네 확실히. 음, 이유를 알 수 없네. 아, 아 힘들다. 네. 이재진, 이재진. 저, 이게 와이어리스가 어 와이어리스가 이게 뭐 문제가 있었을까? 보자. 와씨. 와, 백다운은 둘이서.
와, 야, 에너지가 엄청 넘쳐요. 확실히 뭔가 좀 모르겠어. 애들이 에너지가 엄청 넘쳐. 좀 잘생겼다. 와씨. 은지원이 리더는 리더다. 딱 가운데 있을 때 그 느낌이 다르네. 마지막 안무도. 와씨. 옛날식 마무리죠. 딱 저런 느낌. 어. 어떠셨나요? 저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이거 보면서 느끼는 게 되게 많았었던 게, 저 어렸을 때, 예, 이거 막 따라하고 흉내내고 막 보고 싶어가지고 막 티비 막 몰래 보고 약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H.O.T 팬인데 이거를 이렇게 몰래 숨어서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삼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였습니다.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안녕.